언니, 우리말에는 상관이 없지만 영어로 문장을 만들 때는 자리에 맞춰서 문장을 써줘야 돼요. 첫 번째 자리에 쓸 수 있는 말은 은는 이 가로 해석되는 말이에요. 두 번째 자리에 쓸 수 있는 말은 다로 끝나는 말이에요. 써볼게요. You, 너는, 내가. You는 복수도 되죠. 너희들은, 너희들이. 다로 끝나는 말이요. Eat, 먹다, 먹는다. 다로 끝나는 말이죠. You eat, 너는 먹는다, 내가 먹는다. 우리들은, 너희들은 먹는다, 너희들이 먹는다. 영어는 또한 하나하나마다 다 이름을 붙여서 부르고 있어요. 그래서 다로 끝나는 말은 동사라고 부르고 있고요. 은는 이 가로 해석이 되는 말은 그 문장에서 주인공의 역할을 한다 해서 주어라고 부르고 있어요. 그러면 you eat과 같이 주어와 동사가 들어가 있는 문장이 있죠. 그것은 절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그래서 절하면 이 속에 주어, 동사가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번에는 여기다 단어를 하나 더 넣어볼게요. Deliciously, 아주 맛있게. You deliciously eat, 너는 아주 맛있게 먹는다. 또 자리를 바꿔볼게요. Deliciously you eat, 아주 맛있게 너는 먹는다. You eat deliciously, 너는 아주 맛있게 먹는다. 이 문장에서 이 단어를 지워볼게요. 지워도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는 것이 지금 방금 써있던 이 단어예요. 그렇지만 이 단어를 쓰게 되면 문장이 더 정확하게 되죠. 지워도 상관이 없기 때문에 위치도 자유롭게 써줄 수 있어요. 이러한 단어를 뭐라고 부르는가 하면 부사라고 부르고 있어요. 문장을 가지고 해볼게요.
여기까지의 문장을 해석해보면 If you arrive tomorrow, 네가 내일 도착한다면, if가 뭐뭐라면 이렇게 해석이 되죠. 뭐뭐라면 이라는 것은 어떤 조건을 얘기하는 거죠. 여기에 보면 주어도 들어가 있고 동사도 들어가 있어요. 주어 동사가 들어간 것을 우리는 절이라고 하죠. 그래서 어떤 조건을 얘기하는 문장, 바로 부사절 문장이에요. 하나 더 해볼게요. After, 뭐뭐 다음에, 뭐뭐 후에 라는 시간을 얘기를 하죠. 조건이나 시간을 말하는 문장, 바로 부사절 문장이에요. 하나 더 해볼게요. When you came, 네가 왔을 때, 바로 시간을 얘기를 하죠. We were asleep, 우리는 잠들어 있었다. 그래서 부사절 문장이라고 한다면 우선 if가 뭐뭐라면 이렇게 조건으로 해석이 될 때, 시간을 말할 때 바로 부사절 문장이에요. 시간이나 조건을 말할 때는 미래라 할지라도 현재로 써주는 것이 부사절 문장이에요. 부사절 문장은 이 문장에서 안 써줘도 상관이 없는 게 부사절 문장이에요. You will finish it in a day. 너는 하루에 그것을 끝마칠 수 있다 라는 문장이고요. After I read your email, 내가 네 메일을 읽은 후에 I will call you. 나는 너한테 전화하겠다. 바로 시간을 말할 때 부사절 문장이고요. When you came, 네가 왔을 때 우리는 잠들어 있었다. 그래서 부사절 문장은 안 써도 상관이 없는 것이 부사절 문장이에요. 또 해볼게요.
Mine is this. 내 것이 이것이다 라는 뜻이죠. 이 mine 대신에 다른 말로 바꿔볼게요. Is this, is this 똑같고 mine 대신 문장을 바꿨어요. Mine is this. 내 것은 이것이다. What I want to say. 내가 말하고 싶은 것은 이것이다. 바로 뭐뭐은 는 바로 주어이죠. 주어 자리에 이 문장이 들어가 있어요. 이 문장을 보면 주어도 들어가 있고 동사도 들어가 있으니까 절이죠. 요거는 명사를 얘기를 하죠. 여기에 주어 동사가 들어가 있으니까 이것은 명사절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주어 자리에 단어 하나 쓸 자리에 문장이 들어가 있죠. 바로 명사절이 주어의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또 해볼게요. 주어, 동사, 그 다음에 단어를 또 쓸 수 있죠. 이때의 해석은 을이나 를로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I know that, 나는 그것을 안다. 을, 를로 해석되는 말도 부르는 말이 있어요. 목적어라고 부르고 있어요. I know that, 나는 그것을 안다. 그러면 that이 바로 목적어라는 뜻이죠. 이번엔 that을 바꿔볼게요. I know that, 나는 그것을 안다. I know what you want, 네가 바라는 것을 안다. 똑같은데 여기는 명사 하나를 쓴 것이고 여기는 주어 동사가 들어간 문장을 쓴 것이죠. 바로 명사절이에요. 또 해볼게요.
This is that, this is 이렇게 하고 that이 없다면 this가 무슨 뜻인지 알 수 없죠. 바로 이것을 설명해 주는 말, 보충 설명해 주는 말이다 해서 이때 that은 뭐라고 하는가 하면 보어라고 부르고 있어요. 바로 주어를 보충 설명해 주고 있다라는 뜻이에요. 이번엔 that을 바꿔볼게요. This is 이것이 what I want to say 내가 말하는 것이다. 이것이 그것이다. 바로 명사절은 무엇인가 하면 주어 대신 명사 대신 주어 자리에 문장이 들어가 있는 것 명사절이고요. 목적어 을, 를로 해석되는 말 대신 문장이 들어간 것 명사절이고요. 보충 설명해 주는 말 단어 대신 문장이 그 자리에 들어가 있는 것 명사절이에요. 그래서 명사절은 이렇게 지우면 없다고 한다면 is this 말이 되지 않죠. 그래서 명사절은 반드시 써줘야 되는 것이 명사절이에요. 또 해볼게요. The food was delicious. 그 음식은 아주 맛있었다 라는 문장이죠. 이 문장만 가져도 완벽한데 여기에 the food을 설명해 주는 문장을 써볼게요. The food, 그 음식이 어떤 음식인가 하면 we ate here, 우리가 여기서 먹었던 음식은 아주 맛있었다 라는 문장이에요. 이 문장은 단어 하나를 쓰고 그 뒤에 단어에 대한 설명을 써주고 있죠. 바로 우리는 형용사 여기에도 주어, 동사가 들어가 있죠. 형용사 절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형용사절은 단어 하나 써주고 단어 뒤에 그 설명을 써주고 있는 문장 형용사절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없어도 상관이 없죠. 왜 그런가 하면 요 단어를 설명해 주는 말이기 때문이죠. 또 해볼게요. That is the language. 그것이 그 언어이다 라고 해도 되는데 이 언어를 설명하는 문장을 또 쓸게요. 그것이 바로 내가 배우고 싶어 하는 언어이다. 언어를 설명해 주고 있어요. 또 해볼게요. This is the life. 이것이 삶이다. 이것이 인생이다. 라고 해도 되는데 이 단어를 또 설명을 해볼게요. This is the life. 이것이 내가 항상 꿈꿔왔던 삶이다. 바로 이 life를 설명해 주는 문장이에요. 그래서 형용사절은 단어 하나를 쓰고 단어 뒤에 그 단어의 설명을 써주고 있는 문장, 바로 형용사절 문장이에요. 또 해볼게요. 이번에는 부사절, 명사절, 형용사절을 한 번에 비교해 볼게요. If it rains tomorrow, 내일 비가 온다면, 뭐뭐라면 이라는 조건으로 쓰여 있으니까 이 문장은 부사절 문장이죠. 명사절 문장 써볼게요.
If가 뭐뭐라면 해석해 볼게요. 나는 궁금하다. If it will rain tomorrow, 내일 비가 온다면, 올 것이라면 궁금하다. 말이 안 되죠. 이때 if는 뭐뭐라면으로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뭐뭐인지 아닌지로 해석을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석되는 문장은 바로 명사절 문장이에요. 하나 더 써볼게요. I don't know, 나는 모르겠다. The time, 그 시간을 모르겠다. When the rain will stop, 언제 비가 그칠지 그 시기를, 그 시간을 모른다. 세 문장을 다시 비교해 볼게요. 내일 비가 온다면 조건을 얘기하죠. 시간이나 조건을 얘기하는 문장, 바로 부사절 문장이에요. 이때는 미래지만 현재로 써주는 것이 부사절 문장이에요. 부사절 문장은 지워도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는 것이 부사절 문장이에요. If it rains tomorrow, 내일 비가 온다면 I will not wash my car. 나는 내 차 세차하지 않을 거야 라는 문장이고요. I wonder, 나는 궁금하다. 뭐뭐인지 아닌지, 내일 비가 올 것인지 안 올 것인지 궁금하다. 이 문장이 없으면 말이 되지 않죠. 반드시 써줘야 되는 문장, 바로 명사절 문장이에요. I don't know the time, 시기를 모르겠다. 이 단어에 대한 설명을 여기 또 써주겠죠. 언제 비가 그칠지 그 시간을 모른다. 그 시기를 모른다. 그 때를 모른다. 바로 단어 하나를 쓰고 단어에 대한 설명을 써주고 있어요. 형용사절 문장이죠. 또 해볼게요.
Before I grill 삼겹살. Before 뭐뭐 하기 전에 했으니까 시간을 얘기하죠. 그러면 이 문장도 부사절 문장이에요. 삼겹살을 굽기 전에 I will open the windows. 나는 창문을 열 거야. To let the smoke out. 연기가 나가도록 창문을 열 것이다. 부사절 문장은 쓰지 않아도 상관이 없는 문장이죠. 또 명사절 문장을 써볼게요. I knew, 나는 알았다. 왜 내가 why you opened the windows? 왜 내가 창문을 열었는지를 알았다 라는 뜻이고요. 문장 하나 더요. This is the 삼겹살 하고 단어를 썼죠. That we ate, 우리가 먹었던 삼겹살이다 라는 문장이죠. 다시 세 문장을 비교해 볼게요. Before, 뭐뭐 전에 라는 시간이 나와 있죠. 바로 부사절 문장이에요. 조건이나 시간을 말할 때 부사절 문장이고, 부사절 문장은 지워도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는 것이 부사절 문장이에요. 명사절 문장은 쓰지 않으면 그 뜻을 알 수가 없죠. 그래서 반드시 써줘야 되는 것이 명사절 문장이고, 이 명사절 문장은 왜 창문을 열었는지를 안다. 바로 목적어 자리에 문장을 써준 것, 바로 명사절 문장이에요. 형용사절 문장은 앞에 단어를 하나 써주고 뒤에 그 설명을 써주고 있죠. 바로 형용사절 문장이에요. 더 해볼게요.
If you study hard, 내가 열심히 공부한다면. 그러면 이 문장은 부사절 문장이죠. 또 써볼게요. I know how you studied. 나는 내가 어떻게 공부했는지를 안다. 바로 명사절 문장이고요. 하나 더요. I know the place. 나는 그 장소를 안다. Where you studied. 내가 공부했던 장소를 안다. 바로 형용사절 문장이에요. 다시 한번 볼게요. If가 뭐뭐라면 이라는 조건이나 시간이 쓰여 있을 때 이 문장은 부사절 문장이에요. 부사절 문장은 미래일지라도 현재로 써주시면 돼요. 부사절 문장은 없어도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는 것이 부사절 문장이에요. 명사절 문장은 안 써주면 뜻을 알 수가 없어요. 반드시 써줘야 되는 것 명사절 문장이에요. 내가 어떻게 공부했는지를 원래 목적어 자리에 명사절 문장이 들어가 있는 것, 들어가서 명사의 역할을 하고 있는 것, 바로 명사절 문장이에요. 형용사절 문장은 단어를 쓰고 단어의 설명을 뒤에 써준 문장, 바로 형용사절 문장이에요. 그래서 언니 오늘은 부사절, 명사절, 형용사절에 관한 문장을 해봤어요. 언니 다음에 또 반갑게 만나뵐게요.